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국회의원 국민탄핵제, 소환제 가능해요? 네, 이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국회의원 전에, 전원 아, 탄핵합시다. 네, 탄핵합시다. 네, 이 주제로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어, 국회의원에 대해서 이 국민소환제라 그러죠. 네, 그동안 뭐 판사, 검사, 대통령, 뭐 시의원, 교육감, 지방의원들 다 탄핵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국회의원만 그걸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국회의원들이 자기들 특권으로 이걸 만들어 놓은 거죠. 어, 그런데 이 더민주당, 민주당과 더시민이 에, 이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그래서 또 많은 그 지지를 받았죠. 네, 그러면 이제 공약을 어, 완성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주권 혁명 세력은 강력하게 이들을 소환해 버리면 됩니다. 소환해서 탄핵해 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어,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그러니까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소환해서 탄핵해 버리는 겁니다. 에, 그래서 이것이 어, 지금 주민소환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뭐 서울시장, 부산시장, 뭐 도의원, 교육감 다 주민들이 소환해 갖고 탄핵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도 국회에서 탄핵할 수 있죠. 판사, 검사, 아, 뭐 다 국회에서 탄핵할 수 있죠. 국회의원만 없었던 거예요. 국회의원만. 그래서 이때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그러니까 국회의원 국민탄핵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공약을 걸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 지금 보면은 어, 자, 백팔십 석 어, 슈퍼 여당의 힘, 이번엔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추진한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죠. 그쵸? 네, 그래서 어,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추진한다. 이게 말만 하지 말고 우리가 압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민주권 혁명 세력이 압박을 해야 돼요. 이들은 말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이 공약을 말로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강력하게 밀어붙여야 됩니다. 지금 어, 이제 백팔십 석을 확보하고 나서 이번엔 이거 추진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네, 청와대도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약속을 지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네, 그리고 국회 파행 장기화에 힘받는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해가지고 이 기사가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강력하게 밀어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선관위 연구 결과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개헌 없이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개헌 없이도 이게 이제 국회의원들은 아, 이거 개헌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피해 가려고 하겠죠. 하지만 어, 선관위 결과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개헌 없이도 가능하다. 개헌 없이도 가능하다. 당연히 가능하죠. 주민소환제도 가능한데 왜 안 되겠어요? 주민소환제, 주민들 요즘에 주민들이 어, 뭐 시장, 군수, 구청장 다 소환해서 어, 탄핵할 수 있죠. 그것처럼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어, 가능하다. 네, 그래서 이천칠 년부터는 주민 소환에 관한 법률로 소환제를 실시하고 있다고 했다. 현행 형법에 대한 개정 없이 국민 소환제 입법을 추진할 수 있다고 사료된다. 이렇게 얘기를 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제가 또 국민청원을 했죠. 국민청원한 기사가 나와요. 이렇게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실행, 실행해야 이, 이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본인을 어, 전 어, 대학 교수라고 소개한 어, 청원, 어, 청원인은 모든 권력은 거대 정당 국회의원으로부터 나오고 있다며 거대 정당 국회의원이 모든 권력을 독점하고 자신들에게 유리한 법을 만들어 작년에만 정당들이 천팔백억을 받아갔다고 지적했다. 어, 이어 국회의원 일 인 연봉은 일억 오천이백팔십만 원이 넘고 평균 후원금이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나 된다며 대통령, 장관, 판사, 검사, 특별시장, 도지사, 시의원, 도의원, 교육감, 교육위원 모두 탄핵 소환될 수 있지만 국회의원은 불가하다. 이들만의 특권이다라고 꼬집었다. 청원인은 거대 정당 국회의원의 입법 독점과 법폭력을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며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반드시 실행해달라며 주문했다. 네, 에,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는 지난해 사월 십오일 국회의원 선거 당시 더불어민주당의 총선 공약이었다. 이에 작년 칠월 박주민, 김병욱 의원 등 여당 의원 관련 법을 잇따라 발의했지만 일 년 가까이 지난 각 현재까지 상임위에 상정조차 되지 못하고 계류 중이다. 여러분들, 우리가 참으면 안 됩니다. 이거 밀어붙여야 됩니다. 네, 이거 제 생각에는 네, 에, 아, 이거 정말 큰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이것을 우리가 어, 정말 에, 강력하게 에, 밀어붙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지금 아주 심각한 지금 상황이에요. 그리고 에, 우리나라의 경우 사법부의 징역형이나 백만 원 이상 벌금형을 받게 되면 국회의원직이 박탈된다. 선출, 선출식 공무원이 그 역할을 다하지 못하더라도 일단 사법부의 판단에 맡겨 현 제도 안에서 해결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예, 청원인의 심정은 이해가 되지만 충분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반대 입장을 낸 배현진 국회의원이네요. 국민의힘. 예, 그래서 우리는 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들의 아주 그 자기 방어 논리를 우리는 인정할 수 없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제가 이 국민, 어, <clears throat> 국회의원 국화, 국민 소환제 실행해야 한다라는 이 국민청원에 대해서 이제 국회의원들이 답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답변 논리는 자기 방어를 위한, 네, 그런 아주 그, 에, <laughs> 논리에 불과하다. 에, 진짜 제가 듣기에는 아주, 에, 불쌍하게 들리네요. 이 얘기가. 에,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법안이 통과될 수 있게끔 우리가 강력하게 밀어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국회 입법 청원을 하고 있어요. 이게 제가 청와대 청원도 같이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양쪽에서 압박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국회의원들이 긴장하면서 방어 논리를 지금 자기들이 마련하고 있는 거예요. 방어 논리. 예, 여기 보니까 뭐 형법에 의해서 어, 처벌할 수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하느냐. 직권남용 직무유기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많은 국민들이 고통 속에 빠져 있는데, 예, 자기들 지원금을 올리고 있고, 예? 그리고 앞뒤가 다르게 행동하고 지금 소상공인, 예? 자영업자들 손실보상도 선거 전에는 앞다투어 자기들 거다, 자기들이 먼저 했다, 어? 원조 논란을 불러일으키더니 이젠 죽어가는 국민들을 외면하고 조롱하고 심한 고문하고 있는 이런 정황을 우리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에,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에 가면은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이렇게 커뮤니티에 가면은 여기에 에, 지금 청와대 국민청원 이십만 동의 달성했어요. 이거 국회의원 무보수 명예직 국민공천증제 국민청원입니다. 이거 지금 이십만 이천백칠십구 명이 동의를 했습니다. 어, 청원 마감이 이번 주 일요일까지니까 계속 어, 청원을 해주십시오. 계속 청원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 이 지금 추천이 에, 이미 추천에 답변 대기 중에 청원으로 올라갔습니다. 여기 올라와 있죠. 왜냐하면은 어, 이것이 이제 이십만이 넘었기 때문에 이 지금 이 상황에 왔고요. 여러분들이 노력한 덕에 에, 이것이 이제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국회 입법 청원을 전개하고 있어요. 지금 하루 만에 팔십오 퍼센트가 지금 동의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삼십 일 안에 백 명이 동의하면은 이제 공개하게끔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접수가 되는 겁니다. 지금 하루 만에, 에, 어제 했죠. 어제. 어제 했는데, 에, 네, 하루 만에, 단 하루 만에 지금 팔십오 퍼센트, 팔십오 명이 동의를 했습니다. 이제 공개가 되면 다시 또 한 달 안에 십만 명이 동의하게 되면은 이제 국회에서, 어, 이 입법 절차를 밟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야 됩니다. 철저하게 힘을 모아야 되고, 여기서 지금, 어, 청원서 공개 찬성 이제 삼십 일 안에 백 명이 동의하면 공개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공개 찬성을 눌러가지고 본인 인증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 비회원 인증하기, 휴대폰으로 인증한다든지 아이핀으로 인증하게 돼요. 요거 인증을 모르면 주변 사람한테 계속 물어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요걸 눌러가지고 인증을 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회원, 이 여기에 회원 가입을 하면은 또 로그인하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회원 가입을 해서 하시든지 아니면은 비회원인데 휴대폰으로 인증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모르시면은 주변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우리가 십만 명이 동의해가지고 반드시 이거 통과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우리의 삶과 그리고 우리, 에, 자녀들, 우리 후손의 삶을 위하여 반드시 이걸 배우세요. 네, 지금 뭐, 어, 저 육십 대 이상 되신 분들 중에는 이걸 좀 어려, 어렵다, 어, 복잡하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잘 못하고 있다, 지금 이런 저한테 문자가 오고 있는데, 어, 자녀들이나 손자들한테 물어봐서 도움을 요청해가지고 반드시 이것을 우리가 합시다. 그리고 가족들한테도 이 글을 보내주세요. 그러면 가족들도 동의할 겁니다. 가족, 친구, 또 동료들한테 계속 독려해가지고 우리가 십만 명 달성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국민공천 혁명연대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네이버 카페에 진짜 이십만 명이 모이면 진짜 우리가 이십만 명을 가지고 끊임없이 청와대 국민청원과 국회 청원을 이뤄낼 수가 있습니다. 힘을 모아야 됩니다. 모두 힘을 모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